다니엘 구백삼십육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날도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제가 음, 주님 앞에 더 말씀으로 가까이 더 가고 싶고 또 제가 하지 못했던 미뤄뒀던 일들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 집사님께서 청소하러 오셨다. 저에게 물어볼 것이 있다고 하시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동안 믿지 않는 가정에서 시어머니와의 갈등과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것들을 말씀하시면서 어, 그럴 때에 하나님을 찾기보다 사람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며 털어놓으면 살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거다, 이것은 아니다 싶어서 정말 나의 상담자 되시고 나의 해결사가 되시는 주님이 계신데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는 사람을 찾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또 어, 말씀 필사 그리고 자녀들에게 말씀을 어, 보내는 것 등을 나누면서 우리 무릎신학교에서 하는 것들을 어, 우리 집사님과 함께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배운 것을 우리 집사님과 함께 적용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주님께서는 늘 저의, 저를 바라보시, 저를 보시고 도와주려고 생각하시고 음, 내가 아버지 하고 부르기를 바라시지만 저는 항상 주님을 부르기보다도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찾고 또한 내 말을 들어주고 나의, 나에게 좋은 말을 해줄 그런 사람들만을 찾았습니다. 주님, 이 우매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어, 모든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어, 주님만을 바라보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꽃들을 통해서 어, 주님께 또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